예. 저는 이제 함덕 해수욕장 바닷가입니다. 바닷가.
이게 지금 이, 이렇게 산책로가 어느 정도 된다고요?
일 킬로미터가 넘습니다. 예.
이야, 일 킬로미터가 넘어 산책로가.
이게
지금 이 보이는 게, 정면에 보이는 게 산책로가 되겠습니다. 몇 동입니까 이게 아까?
열여섯 개 동이래.
열여섯 개 동. 음.
저는 닭도 있다.
예, 다 키우고 있어요, 저기는.
음. 집이 아주 고풍스럽네요. 예, 이쪽에는 보이는 게 산책로가 되겠습니다.
아, 끝까지 썰면 아니지.
그 저기 전기차 충전하는데 뭐 따로 다 있고요.
검은 시커먼 데는 아니지.
아, 전기차 충전도.
저 시커먼 데는 아니지.
예. 예, 백오 동.
예, 저기는 다른 상가입니다, 저기는.
아,
거리가 다 해놨구나.
예, 예, 예.
주차 대수는 어떻습니까?
지금 백팔십칠 세대 중에 이백십육 대 정도 아마 될 겁니다.
예, 백팔십.
예, 이백십육.
아, 조천읍 대을리가 되네. 대을리.
예.
예.
대율 초등학교하고 한 구백 미터 됩니다.
예, 대을 초등학교하고는 약 구백 미터가 되겠습니다.
예. 예.
제주 더 오름 카운티 원이 되겠습니다. 대을리 천백이십이 번지 지상 사 층 십육 개 동에 총 백팔십칠 세대가 되겠습니다. 계약 면적은 삼십오 평이고 공급 면적은 삼십이 평입니다.
그럼 아버님 여기
여기에 천정형 에어컨 각 방에 총 네 대가 설치되어 있고,
여기가 백십 가지 우리 쪽이야.
예, 그래서 그거 지금 예, 주차장 위에 그 약
백십육 동이고 십오 동이잖아요.
야, 아주
해놓으니까 어, 이 해놓은데 이게 물이 막 그,
뭐 이제 여기 피트니스 여기 이용할 수 있게 되죠.
엘리베이터 그 타고 위에 저쪽 타고 예, 그거 좀
이, 이거 뭐야?
여기
잘라주시라고.
예.
헬스 피트니스 이용할 수
물이 흘러 내려가.
아, 그러네요.
있게.
어린이 놀이터도 다 있고, 어우, 피트니스, 예, 피트니스 북카페가 있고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북카페가 있어요.
아유,
예, 예.
그러지, 그러지. 한번 보셔야 돼.
좋네요. 이거 무조건 해야겠구나, 이거. 이야.
예.
음, 그러네요.
이거 홍삼
예.
예.
홍삼
그러죠. 위에 그 밑에
사람 많이 오, 많이
아, 저기 팔각정도 앞에 있고,
안쪽에 물만 저 안쪽으로 흘러나가게끔 해주면 흘러 내려면 하고 나가보면 되니까.
저 팔각정 있고요. 저기 노인정이 저 밑에 있습니다.
아, 밑에 노인정도 앞에 있고, 예.
예.
아주 고품격이네요.
그래요, 알겠습니다. 여기도 한번 찍어주세요.
예.
그래요.
가보시죠, 아까 거기.
제가 또 일거림, 예.
아, 백십일 동.
백십일, 예, 삼 층 거기 한번 가보시죠.
예, 예, 예.
음, 북카페가 있고, 야, 예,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.
자, 그거 있어.
야, 기반시설이 아주 뭐 관리사무소 있고, 특히 젊은 엄마들이, 예, 아이들 뛰놀 수 있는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피트니스라든가 운동 겸 북카페도 할 수 있는, 북카페 공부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노인정이 따로 있고요. 전기차 충전할 수 있는 곳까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이거는 뭐 진짜 괜찮네요.
잘 나왔네. 진짜 잘 나왔네.
참.
완벽해요, 완벽해요.
야, 이거 어느 건설인지 모르지만 잘했네요, 진짜.
저, 저 오백 미터 같은 거, 저, 저, 오백 미터.
저 앞에 입구에. 예, 저 정면에. 예. 아까 삼 층은 어딥니까?
저쪽 올라가시면 백십일 동 있어요.
예, 예, 가, 가보시죠, 거기요. 저는 그거 할래요. 아, 이거, 이게 뭐, 총 백팔십칠 세대인데 아주 아담하고 포근한 진짜 괜찮은 지역이네요.